슈퍼챗 감사합니다. 상담 요청을 합니다. 남편 회사 여직원이 너무 과하게 제 남편을 챙겨요. 워낙 무력 소비욕이 없는 사람이라 옷도 잘 안 사입고 물건도 새로 잘 안 사는데 물어보면 다 그 여직원이 사준 옷들이네요. 저는 기분이 몹시 불쾌한데 제가 이상한 건가요? 제 남편을 챙겨주는데 감사해야 하는 건가요? 뭐 하는 여자예요? <laughs> 그 뭐 하는 짓인데? 남편은 또 그걸 받아 쳐 입고 있어요? 그 옷을 그냥 좋다고 받아와서 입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돌아버리겠네 진짜. 원래 사람 챙겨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서 아 지랄하지 말라고 하세요 진짜. 말도 안 되는 소리. 직장 동료들끼리 뭐 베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다. 그러면 뭐예요? 뭐 피자, 치킨 뭐 이런 거야. 심지어 그 여직원도 결혼했습니다. 지랄 염병을 떨고 있네 진짜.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. 아니 여러분 웃기지 않아요? 여러분 진짜 드라마가 과장이 아니고 진짜 여러분들 사는 이야기가요. 나는 더 드라마 같다고 생각해. 심지어 사준 옷이 내셔널 지오그래픽 바람막이였어요. 비싸지 않나요? 그게 지금 바람막이냐 지금 유니클로 면티냐 지금 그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. 사연자님 이런 거 되게 좀 감 없는 분인 것 같은데 이게 뭐라고 생각하셔야 되냐면요. 사연자님을요 진짜 호구 등신으로 보는 거예요. 베푸는 걸 좋아하면 직원들한테 피자나 쏘세요. 남의 남자한테 옷 입히지 말고. 내가 이 얘기를 뭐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잖아. 그거 바람막이 어디서 났어 물어봤는데 우리 동료 여직원이 사줬어. 그래서 아 여직원이 사준 옷이구나 그러고 말았어요. 제가 중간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남편은 중간에서 난감해합니다. 남편이 회사 대표인데 직원 한 명 한 명이 소중해서 자르지도 못해요. 아니 누가 자르래요. 하지 말라고 얘기는 할 수 있잖아요. 남편도 존나 맞아야 돼. 아니 여직원이 옷을 계속 사다 입혀요. 그걸 쳐 입고 앉았네. 근데 심지어 본인이 회사 대표야. 그러면 자르면 되겠네요. 심지어 본인이 자를 수도 있는데 자르지도 않고 쩔쩔 매고 있어요. 만약에 그 직원이 진짜 자르면 안 되는 직원이라고 해보자. 그러면은 이딴 거 나한테 옷 사줄 시간에 일이나 하세요 하면서 옷을 던지던가. 내가 동료면은 또 모르겠는데 대표야. 그럼 자기한테 인사권도 있어요. 근데 저거를 받아서 옷을 입고 집에 기어 들어왔네요. 사연자님 이거 굉장히 모욕이라고 생각해야 돼요. 평소에 그런 거 타이트한 스타일 아니고 둔한 스타일이고 그냥 서글서글 둥글둥글 그런 스타일이죠. 아마 그러셨을 거예요. 그러니까 저 인간이 여직원이 준 옷을 쳐입고 우리가 함께 결혼해서 꾸린 이 집에 기어 들어와도 된다고 생각하는 지경에 이르는 거예요. 주말 부부라서. 와, 최악이다. 최악의 상황입니다. 주말 부부요? 끝났네. 내가 볼 땐 이미 끝났어요. 더 이상 웃음이 안 나오는 게 사연자님 주말 부부예요? 거의 90% 이상이에요. 이미 연애 중이에요. 사연자님이 직장생활 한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어. 한번 생각을 해봐. 세상에 어떤 직원이 내 월급을 주는 대표가 옷을 입고 있는 게 후줄근해 보여서 그게 마음이 쓰여서 지가 받은 월급으로 바람막이를 사서 대표한테 입혀요. 내 월급 주는 사람인데 이게 말이 앞뒤가 안 맞다는 걸 모르겠어요? 그게 사적 감정 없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? 하나 놀랄 게 아닌 게 대부분의 직원들은 대표를 싫어합니다.
그러니까 잘 지내는 것도 좀 이상해요. 자본주의 사회에서 대다수의 직원들은 그냥 대표를 싫어해요. 기적이 일어나면 그냥 잘 지내는 정도. 거기서 또 한 번 기적이 일어나야 아, 우리 대표님 진짜 좋으신 분이에요. 요 정도. 근데 내가 받은 월급을 떼가지고 옷을 사서 입힌다. 그건 애인이죠, 그냥. 근데 회사에 제 남동생도 근무하고 있어서 바람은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. 미치겠네, 진짜. 그게 왜 가능한 줄 아세요? 남동생이 거기 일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. 자, 이제 집에 옷을 입고 들어오는 이유까지도 명확해졌네. 왜? 네 동생 우리 회사 일하거든. 내가 취업시켜줬거든. 말이 된다니까? 너무 안전한 장치가 마련돼 있는 거지. 사연자님 말하는 것도 웃겨요. 사무실에서 뽀뽀를 하겠냐고요. 동생이 회사에 일하잖아. 근데 그 두 사람이 사무실에서 데이트를 하겠냐고. 아니, 남동생이 뭘 알겠냐고 생각을 해봐. 처남과 같이 일하는 사무실에서 여직원과 바람핀다. 와, 짜릿하긴 짜릿하겠네요, 굉장히. 그래도 아닌 것 같아. 아닐 수가 없어요. 모든 조건이. 블랙박스요? 내 생각엔 다 빼놨을 것 같은데요. 아닌가? 내 와이프가 너무 둔해서 이런 것쯤은 상관없나? 내가 모르는 사실이 또 남았어요? 카풀은 안 하나 모르겠네요. 뭐 조수석 내 건데 뭘 뭐 카풀이에요. <laughs> 저 와이프랑은 주말에만 보는데 주중엔 다 내 건데 뭐. 5일 타는 사람이 주인이에요? 이틀 타는 사람이 주인이에요? 5일 타는 사람이 주인일걸요? 바람이 아니라고 했을 때 제가 할 수 있는 행동이 있을까요? 이게 바람인지 아닌지 지금 현장을 덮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아니야. 지금 그 현장을 덮쳐서 이들의 바람을 입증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. 여직원이 사준 옷을 입고 집에 기어 들어오는 그 자체가 문제라고요. 그래서 너 바람 폈어 안 폈어 하면 어 폈어 이렇게 말하겠어요? 당연히 아니라고 하겠지. 근데 이 행위 자체에 포커스를 맞추셔야지. 넌 내가 얼마나 보고 같으면은 여직원이 사준 옷을 쳐입고 집에 기어 들어오냐고. 나랑 이혼할지 그 여직원 내일 자를지 결정해. 이렇게 가야 심플하지. 그걸 뭐 SD카드 뽑고 뭐 동생 시켜가지고 뭐 염탐을 하고 이런 게 아니고. 처남 일자리 줬다고 으스댄다에 500원, 난 1,500원. 근데 그 말은 할 수 있겠어요? 그 불려시 안 자르면 나랑 이혼하자. 그게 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고 그게 안 되면 해결되기가 어려운 거죠. 그 여직원이랑 만나서 얘기 좀 해볼까요? 왜 내 말을 안 들어요? 정답이 있는데 뭔 여직원이랑 만나서 얘기를 해요. 사이즈 보는 여직원 제압도 못하겠구만. 그 쌍년 만나면은 사연자님 말 한마디도 못하고 질질 짜다가 돌아올 거예요. 단판도 뭐 지을 성격도 못 되면서 뭐 단판 지을 것처럼 폼 잡고 있어요. 했습니다. 근데 못 자른다 하니까 난리 났네. 끝났네. 인생 끝났네. 아, 내가 방송을 너무 오래 했나. 그래서 자꾸 장가를 못 갈 거.
나 무서워서 장가 못 갈 것 같아. 하여튼 그냥 끝났어요. 토요일 일요일만 만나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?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거기가 부부예요. 오피스 와이프는 되게 많다고 들었는데, 아니 내가 방송하면서 그런 사연 안 들은 것도 아닌데, 아, 이 집은 새삼 상당하네 진짜. 오피스 와이프라는 것도 어느 정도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가 있는, 여기는 그 과감함이 진짜 보통이 아니네. 사연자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. 근데 남편 그거 안 고쳐놓으면은 아마 계속 그렇게 사셔야 될 거예요. 이 상담하고 남편한테 보여주고 싶네요. 보여줘도요, 끄떡도 안 해요, 그 남자는. 저 미친놈들이야, 저 사람들. 저 사람들 말 믿지 마. 자기야, 주말이 왜 이렇게 기냐고? 그러니까 나도 빨리 자기 보고 싶지.